노화, 피할 수는 없지만 늦출 수는 있다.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저속노화 습관 탑3 알려드립니다. 1위 꾸준한 운동. 첫 번째는 바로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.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150분 이상 걷기만 해도 세포 노화를 늦출 수 있다고 해요. 운동은 텔로미어를 보호해서 세포 수명을 연장해줍니다. 2위 수면의 질 향상. 두 번째는 깊은 수면입니다. 하루 7~8시간 숙면은 면역력 유지, 뇌 청소 시스템인 글림프계 활성화의 핵심이에요. 잠 잘 자는 게 곧 노화 방지제라는 사실. 3위 당 섭취 줄이기. 세 번째는 설탕 줄이기. 설탕은 단백질과 결합해 AGEs라는 물질을 만드는데 이게 피부 노화, 염증, 혈관 손상의 주범입니다. 당 줄이기, 노화 속도 줄이기. 운동, 수면, 식습관. 오늘부터 이 세 가지만 챙겨도 10년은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. 저속노화, 지금부터 시작하세요.